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영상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 되겠습니다. 먼저 생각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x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런 식을 우리는 어떤 식이라고 하죠? 그렇죠. 미지수가 몇 개? x, y 두 개인 일 차 제곱이 없죠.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일 차 방정식의 해를 한번 찾아봅시다. 일 학기 때 많이 했죠? 자, 표를 그리고 점점점 점점점 해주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점점점 해주고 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만족하는 y 값은 오, 그 다음에 사, 삼, 이, 일. 그렇죠? 자, 즉 마이너스 이, 오, 마이너스 일, 사, 영, 삼, 일, 이, 이, 일 모든 값들이 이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이 해들을, 해들을 음, 모양이 마치 엑스와이 좌표 평면상에서 순서쌍과 모양이 비슷하죠. 그래서 엑스와이 좌표 평면상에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축, y축. 자, 영에 대해서 자, 먼저 마이너스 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위쪽에 여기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까지, 일, 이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일, 사, 그 다음에 영, 삼, 그 다음에 일, 이, 그 다음에 이, 일. 됐죠? 자, 이 점들이 바로 주어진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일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들이 되겠죠. 어, 그런데 사실은 해는 이런 정수들의 순서쌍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의 일, 음, 또 다른 어떤 이분의 오 이런 해들도 순서쌍들도 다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해들을 다 모아보면은 점들이 모이면서 이러한 아름다운 직선이 이루어지겠죠. 그때 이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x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일 차 방정식이 바로 된다는 거죠. 어, 특히나 이 일 차 방정식을 우리 함수의 모양으로 바꿔 쓴다라고 생각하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즉 이 일 차 방정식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삼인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두 그래프가 같아지네요. 아, 그렇구나. 자, 그, 그럼 이 모양을 조금 더 형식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A, B, C를 이용해서 자, 기본적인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표현되죠. 그때 a와 b와 c는 상수가 되고 그 다음에 a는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다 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그때 이러한 방정식을, 자, 그래프가 직선이죠. 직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직선의 방정식. 어, 그 다음에 이 모양을, 즉 요 모양을 이러한 일차 함수의 모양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주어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이 모양을 바꿔본다면은 어, y를, y가 있는 항을 좌변에 남기죠. 나머지는 이항시키겠습니다. 양변을 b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죠. 따라서, 따라서 여기 있는 요 일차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은 함수 모양으로 바꾸면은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바로 일차 함수의 모양이죠. 그래서 일차 함수의 모양이 되겠다. 그리고 종이가 흔들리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생각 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삼 번. 자, 여기가 괜찮겠네요. 음. 자, 이번에는 어떤 방정식을 보냐면은 y는 일 볼게요. 어, 여기 문자 x가 있나요, 없나요? x가 없죠? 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음식점에 갔는데 메뉴판에 물의 가격이 써 있나요? 안 써 있죠? 어, 물의 가격이 안 써 있단 말은, 메뉴판에 없단 말은 그 물이, 그렇죠, 무제한이다, 무료다 이런 뜻이죠. 돈을 내고 물을 먹는 게 아니죠. 즉 여기에 x가 없단 말은 y만 일이면 돼요. y만 일이면 돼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음, 가능한 x는 모든 수가 됩니다. x는 모든 수. 그래서 이를 xy 좌표 평면에 표현한다면은, 자, 이때 어, y는 일이라는 이 방정식을 표현한다면은 y 값만 일이면 돼요. 대표적인 게 영 콤마 일이 있겠죠. 또 딴 점 뭐가 있죠? 일 콤마 일, 그 다음에 이 콤마 일, 삼 콤마 일, 사 콤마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이런 점들이 모이죠. 쭉쭉쭉쭉 모이면 또 뭐가 됩니까? 직선이 되죠. 직선이 되죠. 어, 근데 특이한 게 이 직선은 그냥 직선이 아니죠. 그냥 직선이 아니죠.
어, 이때까지와 좀 다른 모양이 바로 어떤 축에 평행하죠? 그렇죠. X축에 평행합니다. X축, X축이죠. Y는 일이라는 식인데 X축에 평행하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X는 이 보겠습니다. 자, 이 말은 y에 대한 정보가 없다. 그 말은 y는 그렇죠. 모든 수가 가능하다는 거죠. y는 y는 모든 수가 가능하다. 모든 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엑스와이 좌표 평면상의 그래프를 한번 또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그려본다면은 x, y, 제로. X값만 이면 되죠. X값만. X값만 이면 돼. X값만 이면 돼. 이, 영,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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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X값이 이인 점들이 모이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본다면은 이러한 직선이 되겠죠. 이때 이 직선의 방정식은 x는 이, x만 이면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조금 형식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조금 올려볼까요? 자. 어, x는 p, 그 다음에 y는 q의 q입니다. Q의 그래프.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떤 모양이냐? 어, 엑스와이 좌표 평면상에서 p와 q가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수도 마찬가지예요. 자, p가 양수인 경우에는 어, x는 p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아, x는 p는 아까 여기 있었죠? x는 p. x는 p는 x값만 p이면 된다. 맞죠? 즉 무슨 축에 평행하죠? Y축. 그렇죠. Y축. 그래서 어떤 p라는 점이 있다면 x값이 어, 이 p, 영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이러한 직선, 이러한 직선이 바로 x는 p가 된다는 거죠. 특히나 이 직선은 어떤 축에 평행? Y축에 평행하다. 기억해야 됩니다. Y축에 평행하다. 어, 이게 식은 x라고 써 있는데 축은 y축에 평행하기 때문에 많이 헷갈립니다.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y는 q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Y는 q, y는 q는 y값 q 잡는 거죠. 아무거나 뭐 q. 아까 여기 위쪽에서 y는 일이었죠. 일. q 값이 일인 거죠. 그래서 그런 점들이 모이면 점들이 모이면은 점들이 모이면은 x축에 평행한 이런 예쁜 직선이 만들어지겠죠. 특히나 이 직선 이름은 y는 q라는 직선이 되고 이 y는 q는 어떤 축에 평행하다? 그렇죠. 가로 x축에 평행하죠. 그래서 x축에 평행하다. 어, 제가 미친놈이라서 혼자 질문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혼자 공부하면서도 대답을 하면서 사고력을 자극시키, 자극시키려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혼자서도 대답을 하세요. 그래서 두 번째 개념은 요 개념. 자, 이 내용들을 가지고 다음 수업 시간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